皆さんどうも、パコミです。 <laughs> 皆さんどうも、パコミです。皆さん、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정말 정말 오랜만에 영상입니다. 저는 굉장히 잘 지내고 있어요. 정말로 정말로 <laughs> 굉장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가끔 댓글에 뭐 호민상 어디 아프세요? 뭐 혹은 뭐 영상 이제 그만두신 건가요? 이런 식의 댓글 달리긴 하는데 저는 잘 지내고 있고 건강하고 그리고 앞으로도 영상을 계속 찍을 예정입니다. 정말 좀 오래 쉬었어요. 최근에 마지막에 올린, 최근이라고 하기보다는 마지막에 올린 영상을 봤더니 뭐 칠월쯤에, 작년 칠월쯤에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한 반년 정도 영상을 쉬지 않았나. 정말 너무 많이 쉬었고, 그 다음에 좀 걱정을 끼쳐드려서 좀 걱정하신 분들 계시다면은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십구 년은 조금이라도 더 영상을 많이 찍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어떻게 지내냐고 하면은 뭐 일일이 다 얘기하기엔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요즘 히로코가 매일매일 어떻게 지내는지 영상을 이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고 있어요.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시다면은 이 영상의 설명란과 그 다음에 화면 위쪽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그쪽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히로코가 이제 일본어로만 이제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일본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 혹시 청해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보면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최근에 제가 어떻게 지내는지, 무엇 먹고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계속 영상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그걸 보시면 좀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최근, 작년 한 말 정도에 최근에 있었던 일 몇 가지 얘기하자면은 미국에 있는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가 아니죠. 플로리다에 있는 디즈니 월드, 일본에는 디즈니랜드, 그 다음 시 하는데 이번에 플로리다 갔을 때는 디즈니 월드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를. 그래서 거기를 한 좀 여행을 갔다 왔는데 굉장히 재밌었어요. 일본에서는 디즈니랜드를 제가 굉장히 좋아해서 한 디즈니랜드랑 시를 합쳐서 한 열 번 정도 갔는데, 음, 디즈니 월드 정말 재밌었습니다. 역시 본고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게 놀다 왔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조금 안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될까? 음, 발목을 좀 다쳤어요. 뭐 어떻게 타다 보니까 발목을 좀 뼈가지고 지금 최근에 지금 캐나다가 지금 막 눈이 오고서 이제 정말 시-, 스키 시즌이 시작돼가지고 막 스노보드 타러 가야 되고 이러는데 안타깝게도 스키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음, 발목을 다쳤어요. 스키를, 스노보드를 타다가 발목이 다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걷다가 계단에서 잠깐 미끄러져가지고 이렇게 발목을 뼈가지고 지금 십이월 일일에 발목을 뼈가지고 한, 한 일주일 정도 못 걷다가
今日はホミンの <laughs> 何何何ホミンのなんだっけこれ、捻挫捻挫してる足のリハビリに一緒に来た。あ、あるのか。はいはいはい。
뼈가 부러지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심하게 뼈가지고 한 걷지를 못하고 최근에 지금 한 달 정도 지났기 때문에 걷는데도 문제가 없고 완전히 회복이 됐는데 아직까지 뭐 뛰거나 아니면 운동을 할 정도는 아니고 그냥 걷는 데는 문제가 없는 정도. 좀 발목을 뼈가지고 병원에 갔는데 처음엔 못 걸어 다녀가지고 목발 짚고 이렇게 다니고 했었어요. 목발 짚고 다녔었는데 목발을 이제 일본어로 이제 마츠바즈에라고 합니다. 마츠바즈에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병원에 발목 뼈가지고 이제 병원에 갔을 때 히로코는 그때 일하고 있어가지고 저 혼자 갔단 말이에요. 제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영어를 엄청나게 뭐 잘하고 이러지 않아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혼자 가가지고 이제 막 얘기하는데 대충 이제 설명하고 이런 거는 대충 알아듣겠더라고요. 이제 뭐 한 사 주, 육 주 정도는 아마 치료를 받아야 될 거다 뭐 이런 얘기 좀 알아듣고서 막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설명하고 알아듣고 했는데 이제 의사가 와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얘기를 하다가 당신이 이제부터 목발을 짚어야 된다 얘기를 했었는데 목발을 써야 된다. 근데 그 목발이라는 단어를 제가 영어를 처음에 몰라가지고 그 목발 단어를 제가 들었을 때 그게 뭐예요? 이런 식으로 반응을 보이니까 그 의사가 이제 얘가, 얘가 영어를 못하는구나라고 판단을 했나 봐요. 그래가지고 그 뭐라 그럴까 통역 시스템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있더라고요. 전화를 어디 걸어가지고 뭐 볼란티어로 통역을 해주는 그런 봉사활동을 통역을 해주는 그런 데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지금 한국 사람이 왔는데 통역을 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해가지고 통역을 삼자로 연결해가지고 통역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으로 통역을 해줬는데 그때 이제 한국말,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 연결해달라고 하니까 한국 통역이 연결이 안 됐어요. 계속 연결이 안 돼가지고 아 계속 연결이 안 되네 안 되네 안 되네 하다가 제가 중간에 아 저 일본어 할 수 있어요, 일본어도 할 수 있어요 했더니 자 그럼 일본어로 연결해보자 했는데 다행히 일본어가 연결돼가지고 <laughs> 뭐 솔직히 다 알아들었던 내용인데 제가 목발이라는 단어 하나를 못 알아들어가지고 그때부터 계속 그 통역기를 사용해서 막 하려고 막 노력을 했던, 솔직히 거의, 거의 다 이야기 끝났었는데 그 목발 단어 하나 때문에 아 얘가 영어를 못하는구나 판단해가지고 계속 그 통역 시스템 연결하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던 일이 있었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발목 많이 났고요. 지금 걸어다니는데 아무 문제 없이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병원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제가 이전에 일본에 살았을 때 이천육 년이죠. 제가 일본에 가서 대학교 입학한 후에 일 학년 겨울방학쯤에, 겨울방학 조금 전이죠. 기말고사 정도 될 정도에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한 두 달 정도 입원을 해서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빠졌었는데 입원을 하고 치료를 받고 이제 퇴원까지 했던, 지금은 당연히 이제 아무 문제 없지만 이천육 년 정말 일본에 가서 한 이 년 차 정도 됐을 때 그때 병원에 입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병원에 가서 뭐 검사를 해봤더니 이제 좀 병원에 입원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진단을 받고, 근데 제가 바로 입원을 하지 않고서는 그때 당시 이제 기말고사 시즌이었기 때문에 시험은 다 보고서 그다음 입원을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은 만약 시험 못 봐가지고 낙제를 다 받아버리면은 학점이 뭐 부족해가지고 진급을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일 년을 더 다녀야 돼. 그러면은 <laughs> 돈이 학비가 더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절대로 싫다. 음. 조금 몸이 안 좋더라도 시험을 다 치고 그 다음에 진급을 한 다음에 이제 입원을 하려고, 시험 기간이 한 일주일 정도 남았었는데 그 시험을 마지막에 몸이 안 좋은 상태로 공부 다 해가지고 시험을 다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입원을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좀 변명일 수도 있지만 <laughs> 몸이 안 좋아서 공부를 제대로 못해서 시험 성적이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과, 그 다음에 의외로 이제 시험 쳤는데 학점을 못 땄던 <laughs> 성적이 너무 안 좋아서 학점을 못 땄던 과목도 있었어요. 물론 이제 전공 과목은 다 따가지고 상관없었는데, 아 이럴 거면 그냥 빨리 입원할 걸 이런 생각도 했던 적이 있어요. 어차피 공부해서 공부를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어차피 시험 봐도 떨어질 거였었기 때문에 <laughs> 그냥 차라리 그대로 입원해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네요. 그때 당시에 이제 입원을 이제 서류를 다 해가지고 입원을 하기로 된 다음에 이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나중에 이제 입원한 다음에 나중에 이제 간호사들과 이야기를 하다가 알게 된 건데, 이제 외국인이잖아요. 제가 이제 한국 사람이라고 이제 써있으니까 외국인이니까 아, 이 사람이 이제 말이 통할까, 일본어가 통할까 이런 걱정을 간호사들이 굉장히 많이 했대요. 음. 제가 입원했을 때는 주변에 다 이제 나이 드신 분만 있었어요. 근데 저만 좀 어린 사람이었는데 외국인이니까 아, 이 외국인이 이제 입원한다는데 말이 통할까? 어, 영어로 해야 되나? 우리도 영어 못하는데 막 이런 식으로 간호사들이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데 다행히 제가 일본어를 좀 얘기할 수 있었으니까 별로 큰 문제는 없었는데, 막 그런 일본어를 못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막 해서 그랬었는지 몰라도, 가면 입원하면 이제 서류 같은 거 쓰잖아요. 서류를 이렇게 막 쓰는데 이름 같은 거 써야 되잖아요. 거기 이제 한자도 이제 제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카타카나도 이제 파크 호민 이렇게 딱 쓰니까 놀라더라고요. 막 어, 카타카나도 쓸 줄 아냐고. <laughs> 그런 식으로 아, 카타카나도 쓸 줄 아냐고 막 되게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당연히 쓴다고, 저 지금 저 이렇게 이래 보여도 일본에서 지금 대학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했던 기억도 납니다. 그리고 병원에 입원을 해서 제가 인생 처음으로, 정말 태어나 처음으로 입원을 해서 병원에, 그 전까지 뭐 한 번도 그렇게 크게 다쳐본 적이 없었는데 그 당시에 입원을 일본에서 처음으로 했었고, 그리고 그 병원에 이제 일본에서 입원을 함으로써 배운 단어도 굉장히 많았어요. 일본어 단어도. 만약에 병원을 입원을 안 했으면은 몰랐던 단어들. 예를 들어서 뭐 링겔 맞다, 이거를 뭐 텐테키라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휠체어, 이것도 휠체어, 뭐 휠체어 이렇게 얘기해도 안 통하거든요. 구루마이스라고 해야 되기 때문에 구루마이스. 그 다음에 제가 이전에 영상 올린 것 중에서 한자 공부법인가? 그 영상의 처음 부분에 제가 아오무케 우츠부세라는, 그러니까 뭐 병원에 입원하면 이제 검사를 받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누워 똑바로 눕던가 아니면 엎드려 눕던가 해가지고 막 뭐 엑스레이도 찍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사용하는 아오무케랑 우츠부세라는 단어 같은 것도 그때 처음 입원하면서 알게 됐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좀 인상적이었던 단어가 그날 그날 이제 컨디션 체크를 간호사들이 할 때 몸은 어떠세요? 뭐 식사 잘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면서 이제 변은 그 있잖아요. 배설물은 잘 나오세요? 뭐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똥은 잘 싸고 있는지, 아 똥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 좀 대변을 잘 화장실에서 잘 나오고 있는지 이런 걸 물어볼 때 오츠지라는 오츠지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뭐 똥, 뭐 응꼬라던가 아니면 뭐 그런 단어 쓰지 않고 이제 오츠지는 어떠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 단어도 이제 그때 처음 알게 됐죠. 응. 그러니까 병원에 입원한 것, 입원한 것도 어떻게 보면 일본어 하나의 도움이 됐다라는 <laughs> 이야기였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천십구 년 첫 영상부터 똥 얘기로 시작한 것 같아가지고 좀 뭔가 죄송한 마음이 드는데 뭐 어찌됐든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건강이 중요하다. <laughs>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하고 계신 일 잘 풀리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역시 건강, 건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나이가 저도 이제 좀 있으면은 내년이면 한국 나이로 이제 마흔이 돼요, 마흔. 아직은, 아직은 제가 지금 만 나이로 서른일곱이긴 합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건강, 역시 건강이 가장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이천십구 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그 다음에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それでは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